리조또가 15분 만에 될까요?
그러니까요.
이게 사실 리조또는 원래 15분 안에 불가능해요. 제가 전문가로서 감히 얘기를 하자면.
4분 남아있는 상황에서 맛 한번 봅니다.
아우, 치아가 나갈 것 같습니다.
아, 딱딱해.
아직 너무 딱딱합니다.
딱딱해.
네, 이거는 진짜 아직 더 익어야 됩니다. 진짜 권 셰프님.
네.
맛봤죠?
네.
아직 시간이 있기 때문에.
야, 저기 지금 큰일 났네.
큰일 났네.
진짜 큰일 났네.
자,
큰일 났네. 리조또가 지금 질감이 너무 국밥인데 저거?
셰프님들 리조또 나와요. 리조또 나옵니까?
근데 이게 안 익어.
야, 이거.
엄청 안 익네.
긴장하지 않아, 보면은.
반대로 됐어, 반대로.
열어놓는 건 되잖아요, 그렇죠?
성준 씨, 성준 씨. 그거 그 징조 안 좋은 거예요, 그거 돌아가면. 네. 내가 아까 돌아가 있을 거야.
자, 이번 대결은 이탈리안 셰프들의 진검승부입니다. 이탈리안 셰프 샘킴 대 흑백요리사 우승자 나폴리맛피아 권성준 셰프의 대결입니다.
아, 기대됩니다. 이런 대결을 볼 줄 몰랐어요.
아, 표정이 왜 이렇게 자신감이 넘쳐.
혹시 날 볼 때 저런 느낌이야?
거울 치료를 좀 약간.
거울 치료, 둘이 거울 치료해야 돼.
첫 15분 요리 대결인데 자신 있습니까?
아유, 뭐 당연히 자신 있죠.
와. 당연히 자신 있죠. 이야.
지난번에 에드워드 셰프가 2위를 하신 분이 지금 초장에 박살이 나셨거든요.
네네네.
그건 사실 1위랑은 관계없는 게 아닌가.
우와. 미쳤, 찢었어.
예.
오,
아, 2위가 지금 1등이랑은 상관없다.
2위가 뭐. 그렇죠.
샘킴인데 당연한 겁니까?
어차피 사실 옆에 누가 있어도 이기는 건 저니까.
아니, 카피 복사에 똑같아, 둘이. 말하는 스타일이 어쩌면 이렇게.
멋있네.
요리 우리 샘킴 셰프는 언제 시작했죠?
제가 23?
아, 요리 처음 시작했을 때 권성준 셰프 5살.
와.
야.
이제 밥 들 때 파스타 만들었죠.
그러네요.
제 첫 기억으로 요리를 시작했던 순간이 6살 때입니다.
무슨 소리야, 이건 또. 이건 또 무슨 소리야.
제가 볶음밥을 해 먹었었습니다. 볶음밥을. 6살 때.
볶음밥.
나보다 좀 센데?
아, 샘킴 왜 이렇게 늦게 시작했죠?
형, 왜 이렇게 늦게 시작했어? 6살 때 뭐 했어, 대체?
아니, 특별 제안으로 베네핏을 쌤에게 주면 어떨까요?
네. 저희도 그러고 싶습니다만.
아, 지금 분위기상으로는 쌤이 베네핏을 써야 될 것 같긴 한데.
권 셰프님은 그 베네핏 받아들일 것 같은데요?
지금 도전자 셰프 쪽 리더가 베네핏을 샘킴에게 주는 건 어떠냐?
반대로.
저 정도의 자신감이면.
오. 샘킴이 형 괜찮아? 자존심 안 상해?
아, 샘킴 자존심 안 상해요? 괜찮아요?
상하죠.
아니, 만약에 주문 받아요, 안 받아요?
받아요. 받아요.
자존심은 상하지만 받기는 받는다.
받는다.
좋은 아이디어인 것 같은데요. 오늘은 제가 이겨야 돼서 제가 사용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예. 샘킴 모양만 빠졌습니다, 지금. 예. 야, 됐어요 했어야 되는데. 아, 이거를 받죠.
받아요.
근데 야, 권성준 셰프가 싫어요 했기 때문에.
1분 정지를 사용하겠습니다.
야, 진짜 힘들어. 이거 뭐.
1분 44는 더 힘들었어, 진짜.
그리고 오히려 샘킴 셰프는 만약에 오늘 이긴다. 흑백 요리사를 통째로 먹을 수 있습니다.
맞아. 그러네.
그렇죠.
응원의 승리를 다 먹는 거네.
네.
100명을 다 갈아엎은 거죠.
중요한 건 심사를 송중기 씨가 합니다.
제가 이제 그동안 세 가지 음식을 드시는 걸 지켜보면서 입맛 분석을 끝냈습니다.
예.
이야. 아, 그래서 그랬구나.
분석을 이미 끝냈다.
뭐 남은 게 있으면 우리도 조금 한번 먹어볼까요?
네. 네네네.
아, 그래, 그냥 저거만 해.
원래 좀 짜게 드세요? 아니면 네.
저요?
이탈리아 음식 쪽 먹으면 간이 어떠세요?
비스테크 같은 거 먹을 때만 소금 치고.
지금
예.
네, 그러니까요.
우리도 전혀 모르는 상황에 쓱쓱 물어봤다는 거
예.
그러니까요.
아니에요? 샘킴도 좀 물어봤습니까?
저는 안 물어봤는데요.
뭐 있었어요?
아니, 저기 분석하고 있는데 지금.
이 떴다가 뭐해 대체? 아, 나 진짜.
아, 지금 권성준 셰프가 발빠르게 움직이고 있는 상황입니다.
오늘 제가 준비한 요리는 맛피아 리조또입니다.
마피아 리조또가 15분 만에 될까요?
맛피아 리조또.
그러니까요.
이게 사실 리조또는 원래 15분 안에 불가능해요. 제가 전문가로서 감히 얘기를 하자면. 사실 리조또는 100인분을 만드나 1인분을 만드나 똑같이 20분이 걸려요.
야, 우리가 시간을 잘 정했네.
그러니까요.
예, 그 5분이, 예.
관건이구나.
근데 냉장고를 보니까 리존이라고 하는 그 쌀알 모양의 메밀 파스타가 있어서 리조또 같기도 하고 파스타 같기도 한 요리를 하나 만들 생각입니다.
아, 그거 저 이유식으로 먹인다고 그랬던 거죠, 아까?
맞아요. 맞아요. 네.
권성준 셰프는 본인의 후라이팬을 들고 나왔습니다.
저의 애착 프라이팬입니다.
와, 후라이팬을 직접 갖고 나온 건 처음 봤습니다. 와.
참고로 흑백 우승했을 때도 이걸로.
아, 흑백 우승했을 때. 야.
아, 좋은 기운이 있는 거네요.
아, 그래서 갖고 나오셨구나.
오.
네, 제가 오늘 준비한 요리는 빈샘조 리소토입니다.
빈샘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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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도 리조또예요?
네.
빈샘조 리조또.
네, 사실 15분 만에 리조또가 불가능하다고 생각하시는데 한번 15분 안에 이 리조또를 한번 익혀보겠습니다.
여기 진짜 리조또, 진짜 쌀로?
쌀로?
네, 처음부터 끝까지 그냥.
진짜 쌀로?
15분 만에 다들 안 된다고 그러고.
안 된다잖아요.
안 될 텐데.
이거 된다고.
근데 제 생각엔 어느 정도 이제 좀 알단테까지는 갈 수는 있거든요.
알단테까지.
알단테까지 갈 수
나오면 대박이다.
알단테까지 안 가고 생쌀 먹을 확률도 있는데 지금.
아, 저는 가능하다고 생각합니다, 진짜. 네.
셰프가 가능하면 가능하지.
그거 하면서 기다리는 동안 이제 참치 좋아하신다고 해가지고 또 피에몬테 이게 전통 요리 중에 하나가 비텔로 tonnato라는 게 있어요.
네.
송아지 요리에 참치 소스를 올려서 먹는 요리가 하나 있고.
신기하다.
그다음에 또 이제 기다리는 동안 이제 렌틸콩도 있어가지고 또 이탈리아 햄 중에 관찰레라는 게 있어요.
또 기다려?
또 그거하고 같이 먹으면 약간 그 콩 수프 같은 느낌.
15분 만에.
그래서 세 가지 요리를 한번 해보려고요.
세 개를 한다고? 세 개를?
저는 이렇게 봅니다. 세 가지를 한다는 것은 리조또가 망했어요. 생각해서 Plan B, plan C를 준비한 게 아닌가.
Plan B, plan C.
근데 제목이 지금 리조또기 때문에 리조또는 나와야 됩니다.
네. 그렇죠, 그렇죠.
네.
지금부터 송중기 씨 냉장고 재료로 나야 올리브오일 대결을 시작하겠습니다.
떨린다.
냉부는 내 구역이다. 원조 이탈리안 셰프의 자존심을 걸고 한 수 가르쳐주겠다는 샘킴 셰프 대 흑백요리사 100명 중에 1등. 이제는 냉부까지 접수하겠다는 나폴리맛피아 권성준 셰프의 대결입니다. 이탈리안 라이벌 매치. 과연 승자는 누가 될 것인지 지금부터 15분 요리 대결을 시작합니다. 와, 빅매치입니다. 누가 최강의 이탈리안 셰프가 될 것인지.
일단은 리조또가 급하니까 빨리 올려야죠.
네.
그치. 쌀부터 올려야지.
네, 쌀부터 일단 빨리.
샘킴은 리조또부터 해야 될 것 같은데.
네.
생쌀로 하기 때문에.
그럴게요. 시간이 절대적으로 부족합니다.
저 뭐야? 버섯이야?
버섯이요.
포르치니.
아, 포르치니, 포르치니.
포르치니.
와.
아까 드라이 포르치니.
드라이 포르치니.
네.
쌀 들어갑니다. 리조또 들어갑니다.
생쌀로 리소토를 만들겠다는 샘킴입니다.
안 익을 것 같은데.
권 셰프는 뭐 쓰고 있는 거죠?
저 관찰래요.
야, 지금 뭐 이탈리아 재료들이 막 쓰이고 있습니다. 자, 자기 프라이팬을 사용하고 있는 권성준 셰프.
아, 번쩍번쩍하네요.
네. 아, 조명을 막 비춘 것 같은.
1분 지났어요, 1분.
벌써? 진짜 빨리 지났다.
자, 똑같이 관찰 레벨 쓰고. 네.
빨리 지금 1분 다 지났는데 아직 쌀.
그러니까.
야, 벌써 1분.
쌀 볶습니다. 쌀 볶습니다.
사실 저때 첫 육수 붓기 전에 제일 잘해야 돼요. 리조또는 육수 붓기 전에 오일만 있어 쌀이 타요. 그래서 육수 부으면서는 불을 좀 천천히 하면 되는데.
아, 이때 잘해야 된답니다.
뭐가 잘 안 까지나 봅니다, 샘킴.
저 스톱하겠습니다.
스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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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톱!
저 스톱하겠습니다.
스톱! 스톱! 스톱!
아니, 잠깐만.
떨어져.
Oh my God.
불, 리조또 빼.
내려.
일단 내려.
불은 내려야죠.
네, 건들면 안 돼.
야, 이거.
자, 샘킴 스톱.
갑자기 시작하자마자.
야, 예상 밖으로 너무 일찍 스톱입니다.
쌤을 진짜 오래 봤는데 저런 얼굴이 뭔가 이렇게 뭐 썩은 걸 씹은 표정은 처음 봤어요.
약간 빡친 것 같았어요.
와, 지금.
아주 중요한 타이밍이었고.
네.
아, 지금 손을 지금 안절부절 안
아, 손을 주먹을 쥐고 있는 샘킴입니다. 30초.
야, 권 셰프가 장난 아니다.
무서워. 흑백은 이런 곳이야? 너무 무서워. 와, 이거 너무 시작하자마자.
야, 예상하지 못했어요.
너무 빨리 쳐서.
예상치 못했습니다.
이 타이밍이 중요하다고 할 때.
아, 10초.
내가 이 얘기를 하지 말았어야 되는데. 내가 쓸데없는
너무 일찍.
5, 4, 4, 2, 1. 풀렸습니다.
자, 해제입니다.
해제. 야, 근데 이거 야, 시간 너무 잡아먹어.
야, 당황하는 샘킴.
야, 지금 시간이.
원래 쌤이 어떤 요리 프로에서 얘기했었어요. 리조또는 절대 물 많이 붓지 말라고.
네.
근데 물을 많이 붓고 온도를 높여서 좀 세게 하고 있어요. 빨리 시간 단축하게.
아, 예, 이제 그럼 조리 방법이 달라지는 거예요, 지금?
조금 달라지는데 아마 그 맛을 찾아내리라고 믿습니다.
네.
우와.
샘킴이 지금 뒤통수 한 대 맞았습니다.
맞아요. 사실은 최현석 셰프한테 맞은 거죠. 다시 따지고 보면은.
네.
지금 쓰라고 했기 때문에. 아,
네네네.
저는 쓰라고 얘기 안 했고 지금이 중요하다고 얘기했죠.
그게 그 말이잖아, 그게!
아, 과연 이 어려움을 샘킴이 이겨낼 것인지.
극복할 것인지.
네.
그 뭐야, 저거 양배추? 아, 양배추. 양배추를 볶아?
자, 10분 남았습니다.
자, 10분 안으로 들어왔습니다.
저 뭐야? 저 뭐야, 저거?
우유.
베샤멜 제 와이프가 라자냐 만들 때 쓰던 거였는데.
이거 뭐야?
베샤멜.
베샤멜?
아, 베샤멜이 소스가 나오냐?
이태리는 베샤멜을 파는구나.
네, 네.
원래 밀가루에 버터 밀가루 볶다가 우유를 조금씩 부어서 만드는 화이트 소스의 대표적인 기본 소스입니다.
네. 저게 제 와이프가 한국에서 라자냐 만들 때 재료 구하기가 힘들어서 항상 공수해 오던.
케첩도 들어가네요.
토마토가 없어가지고 그 퓨레나 이런 게
케첩으로 대용.
자, 10분 안으로 들어왔습니다.
아, 토마토도 있긴 있었구나.
아, 토마토가 있긴 있었는데 아까 케첩 썼죠?
그러니까요.
한국 토마토는 물맛이 너무 강해서 퓨레로 써야 돼요.
네.
얘는 그냥 도와주는 정도.
조금 짜게 보이지 않아요?
그러니까요.
좀 짜 보이는데.
아, 소금 아예 안 넣었어요.
네. 야, 그래도 설명을 다 하네요.
그러니까요. 되게 여유가 있다.
여유가 있어.
당황할 줄 알았는데 여유가 있어요.
네.
역시.
최강록 셰프.
네.
네, 권성준 셰프의 지금 요리하는 모습 어떻게 보고 계십니까?
아, 예, 부럽습니다.
잘하고 있는 거죠? 네.
왜 부러워요?
나는 두 번 해도 안 됐는데.
저 자신감이 부럽습니다.
아, 저 자신감이 부럽다.
아, 나중에는 15분에 아직 적응 못해서 그렇지.
네.
자신감이 생길 거예요.
더 무서워질 거예요.
와, 저 치즈로 트일하는 거야? 와.
아, 샘킴은 고기를 어떻게 쓸 생각입니까?
이게 펴가지고 살짝 데쳐낼 거예요.
부드럽게.
아, 리조또에 같이 먹는 거예요?
아니요, 이거는 따로 이제 참치 소스에 발라 먹는 겁니다.
발라 고기.
자, 고기를 다 펴놨습니다, 샘킴. 하니까, 펴면 아니까.
아, 계란이 잘 안 까지나 봐요.
아, 손이 벌벌 떨리고 있습니다, 샘킴.
네네.
샘킴이 지금 5년.
계란
아, 계란이. 아, 그냥, 저 갈 모양이구나.
아, 어차피 갈아버리는구나.
자, 샘킴이 참치하고 삶은 계란을 같이 넣고 갈았어요. 믹서기에 갈았습니다.
저기도 뭐 간다. 저 뭔지 뭐 가는 거지?
피칸.
피칸. 피칸.
피칸이구나.
피칸은 어떤 맛입니까?
호두랑 비슷한데 호두가 둥그러면 조금 빼죽한 호두 같은 그 단단한 좀 더 바삭하고
더 바삭, 더 크런치해요, 맞아요.
지금 검은 거 뭐 넣는 겁니까?
시금치입니다.
시금치.
시금치도 있었어?
시금치가 있어.
냉동 시금치인가 봐요.
야, 저 소스에 공을 많이 들이네요.
최대한 뭉개지
자, 계속해서 물의 양을 조절하고 있는 권성준 셰프입니다. 야, 이거 재료들이, 야, 이탈리아 재료들이라. 아, 바로바로 눈에 안 들어오네요.
Plan B, plan B, plan B. 아, 살짝 데치, 진짜 살짝 데치네.
살짝만 데치네요.
정말.
아, 저 살짝만 데치네.
아, 리조또는 저렇게 그냥 저 불로 계속 놔둬도 되는 거예요? 안 저어도 돼요?
아니, 쳐줘야 돼요, 이제.
아, 흔들어주는군요.
자, 아, 지금 리조또 물의 양이 많이 줄었습니다. 아, 다시 또 더 넣고 있습니다.
아, 근데 저게 리조또가 저도 될까?
그래서 저것도 신경을 계속 쓰고 있어야 되는 거예요.
아차 싶으면 타니까.
타니까, 탄내 나니까. 아, 렌틸콩은 어디 있어요, 그럼 지금?
저 양배추랑 같이 지금.
아, 양배추에 들어있는 게 렌틸콩이에요?
예, 같이 들어갔어요.
야, 긴장감이 팽팽합니다.
자, 중요한 건 올리브 오일입니다.
5분 남았어, 5분.
자, 자, 이제 5분 남았습니다.
5분 남았어.
현장 출동합니다. 안정환 씨.
네, 가도겠습니다. 야, 이탈리아 요리의 대결.
지금 또 못 꺼냈다, 저거. 아까 냉장고에 있었던 건데. 저 권성준 셰프가 쓰는 거 저거 뭐죠?
이건 뭐죠?
페이스트리입니다. 퍼프 페이스트리.
아, 퍼프 페이스트리. 크라상 만드는 겹겹이 되는 페스트리인데 우리나라랑 다르게 반죽을 판매가 돼요.
반죽.
아, 반죽을 안에서 파는구나. 여기 살라미도 있고요.
근데 퍼프페이스트리 지금 왜 꺼냈지?
저것도 4분 안에 익히기 쉽지 않을 텐데.
그러니까 저걸 어떻게 하려고 그러지, 저거를?
이거는 누룽지인가요?
그런 느낌입니다.
아, 리조가 들어갔네요, 여기.
네.
안정환 씨.
네네.
자, 4분 2초 남아있는데 그거 한번 먹어볼까요? 예.
이거 아직 안 익었는데?
아직 안 된답니다.
괜찮아. 지금 4분 그 상황을 얘기해줘야지.
네네네. 야, 이게
자, 4분 남아있는 상황에서 맛 한번 봅니다. 권성준 셰프 요리. 자, 현재 상황 어떻습니까?
아우, 치아가 나갈 것 같습니다.
아, 딱딱해.
아직 너무 딱딱합니다.
딱딱해.
네, 치아가 나갈 것 같습니다.
아, 딱딱해.
아직 너무 딱딱합니다.
딱딱해.
네.
딱딱해.
쌤의 딸도 한번 봐주세요.
이거는 진짜 아직 더 익어야 됩니다. 진짜 권 셰프님.
네.
맛봤죠?
네.
아직 시간이 있기 때문에.
야, 저기 지금 큰일 났네.
큰일 났네.
진짜 큰일 났네. 큰일 났네.
자, 양쪽 다 큰일 났네.
지금 당황하는 권 셰프. 흑백요리사 1등이었거든요. 아까 이기는 건 뭐라 그랬죠?
네네.
당연하다고 그랬어요.
그러게요.
지금 큰일 났답니다.
이거 쌩쌀 나오면 무슨 망신이야?
잠깐만, 이거 아직도 안 빠져. 아유.
자,
이거 한참 더 익어야 돼요.
야, 지금 큰일 났다, 큰일 났다, 큰일 났다, 큰일 났다.
여기는
또.
어떡해?
자, 샘킴 거, 샘킴 거. 3분 남았거든요.
눈으로 봐도 아직 살아있습니다. <laughs>
자, 리조또가 메인입니다. 자, 다시 한번 강조합니다. 리조또가 메인이에요.
저거 뭐 했으려고, 퍼프페이스트리는?
44 minutes 3분 남았습니다.
엥? 저거를 지금
너무 없다.
자, 리조또.
아씨, 달라붙었어.
근데
아씨, 달라붙었어.
아이씨.
아이씨, 아이씨, 아이씨.
아씨, 달라붙었습니다.
모르겠는데요?
아, 권성준 육두 문자가 나오기 시작합니다.
예.
3분이 안 남았는데 퍼프 페스트리는 밀가루 반죽이거든요?
네.
저거는 이게,
3분 안에 저걸 익힐 수 있는지 잘 모르겠는데요?
아, 권성준.
야, 저게 익을 수가 없는데, 시간이. 저 지금, 아, 저 어떻게 되지, 저게?
약간 지금 촉감놀이 하는 것 같습니다.
아, 튀긴다고?
튀길랬나?
아.
아, 튀기는구나. 튀기는 거면은 금방 돼.
요거 리조또 한번 먹어볼게요.
자, 샘킴 거, 샘킴 거. 자, 샘킴 리조또. 어떻습니까?
얘도 난리가 났습니다. 얘도 난리가 났습니다.
못 보겠다.
와, 나 이거 눈 뜨고 못 보겠어, 진짜.
시간이 너무 없다.
2분 20초.
익어야 되는데. 자, 아니, 아우.
안 익었어, 안 익었어?
안 익었어, 안 익었어.
더, 불 더해, 불을 더해.
안 익었어. 아, 시간 문제입니다.
아우, 좀 더 익어야 돼요.
만대까래, 만대까래.
자, 불을 더 올려야 되는 거 아닐까?
야, 지금.
근데 둘 다 맛을 봤거든요.
네.
이탈리아의 향기가 확 납니다.
아, 나긴 나요?
네, 맛은 너무 좋아요. 근데 아직 쌀하고 이 리조가 둘 다 안 익어가지고 고기 어떨지 모르겠습니다.
네.
근데 1분 50초 남았는데 수분이 너무 많은데 리조또가.
아, 나긴 나요?
자, 이거 튀김 타고 탈 수도 있어요.
망치기 직전입니다.
탈 수도 있어요.
자, 아, 권성준 멈췄나요?
이거 타요, 타요. 탄다고.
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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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탄다.
이것도 타고.
야, 지금 색깔이 또 완전 달라요.
아, 이거는 잘 익은 것 같아요. 타진 않았습니다.
아, 이거 둘 다 완성이 안 될 수도 있다는 얘긴데요.
자, 샘킴은 지금 플레이팅을 들어가고 있습니다. 이건 뭐죠?
렌틸콩이요.
렌틸콩.
렌틸콩. 아, 렌틸콩 거기다 또 치즈 올리고.
치즈 갈아야죠.
1분 남았어, 1분. 1분 남았어, 1분.
1분 은민이 또.
자, 1분.
1분, 1분. 얘가 폴록폴록 뛰고 있습니다.
와.
자, 1분 남았습니다. 색깔이 변했습니다. 빨간색입니다.
리조또가 저기 리조또가 지금 질감이 너무 국밥인데 저거?
자, 셰프님들 리조또 나와요?
나왔어요.
리조또 나옵니까? 리조또 나옵니까? 자, 지금 송중기 씨가 지금 잔뜩 기대하고 왔는데 이탈리안 요리가 지금 망치기 직전입니다.
저도 치즈 주세요.
아, 치즈를 달랩니다. 시가 갖다 쓰니 치즈를 달랩니다. 시간 샘킴도 없는데.
또, 아, 또 착하게 또 갖다 줘요.
40초.
40초, 40초.
야, 40초, 40초, 40초.
아, 네.
자, 마지막으로 묻습니다. 리조또 나옵니까? 리조또 나옵니까? 리조또 나옵니까?
나왔어요. 나온 거고요.
아, 샘킴 리조또.
샘킴 담고 있어요.
자, 플레이팅.
샘킴은 담았어요.
자, 20,
샘킴, 샘킴.
30초.
26초, 25초.
일단은 리조또는 식을 수 있으니까 먼저 끝내는 게 유리하죠.
그렇죠.
네네.
권 셰프 망치나요? 망치나요? 끝났습니다. 망치나요? 끝났습니다. 자, 권 셰프. 권 셰프.
세 가지가
아, 치즈 많이 들어가네. 저거 너무 담나 보다.
10, 9,
권 셰프 8, 8, 7, 8, 7, 6,
5.
4, 2, 4, 3, 2, 1.
저게 뭐야? 저게
끝.
끝났어요.
끝났습니다. 권성준 끝났습니다.
아, 마지막에 뭘 훅 던지던데?
치즈 TL도 못 올라갔어.
어머, 명찰이 삐뚤어져서 그래 저거.
명찰이 다 들어갔어 지금.
아, 결국 와.
아, 고생하셨습니다.
아, 이거 지금 못 올라갔네.
아, 근데 별 중요하지 않아요?
저거는 저거 못 썼죠?
야, 괜찮아. 근데 이게 안 익어.
야, 이거.
엄청 안 익네.
어렵게 냉장고를 가지고 나온 우리 송중기 씨가 생쌀만 먹고 집에 갈 수도 있는 상황.
그리고 일단은 한쪽은 또 지금 트위를 만들었는데 못 올린 거잖아요.
예.
뭘요?
뭘?
아니, 이거.
제가 아까 튀는데 누룽지 같이 뭐 이렇게 아까 하더라고요.
제 간식.
뻔뻔합니다. 네. 이야. 아까 끝나고 나서 뭐라고 한마디 하던데 본인이.
너무 맛있겠다 이런 얘기 했던 것 같아요.
자기 최면.
엄청 안 익네.
15분 요리 해보니까 어떠세요?
집에 가고 싶네요.
그래.
너무 힘드네요.
너무 힘들어요. 리소또 먹기 전에.
이건 맛이 없어.
렌틸콩에다 약간 이것도 건강식 같다.
그렇죠. 건강식이죠. 그윽한 눈빛으로 이희준 씨가 쳐다보고 있습니다.
근데 참 오래 사시겠어요. 건강식 많이 드셔가지고.
바로 엄지척.
예. 넘어가지도 않았는데 엄지척이야.
너무 고소해요. 이게 아, 토마토가 들어갔구나.
아, 근데 저거 되게 마음이 따뜻해지는 맛일 것 같아. 그지?
포근해지는 맛일 것 같아.
쉬는 시간에 이탈리아 말을 좀 하라고 하셔서 쑥스러워서 못하겠다 했는데 Delizioso.
네. 야, 지금 뭐 이탈리안 요리 들어가니까 이제 이탈리아 말 막 나오는 거예요, 지금. 네.
그로 드시면
네.
굉장히 담백하고 맛있을 것 같은데요.
살짝 익힌 거라서 네, 참치하고 올리브오일하고 달걀이요.
소스 듬뿍 올려서 먹어요.
우리가 리조에만 신경 쓰고 있어서.
그러니까.
Tutto bene.
Tutto bene.
Tutto bene.
Tutto bene. 아.
뭐 김풍 알아들었어요?
맛있다는 뜻이죠.
모두 맛있다고.
자, 과연 빈센조 리소또.
이게 14분 만에 된 건데 이게 될까?
자, 빈샘조일까요? 아니면 김센조일까요?
알단테입니까? 생쌀입니까?
예, 요건 정확하게 얘기해 주셔야 됩니다.
알단테입니까? 생쌀입니까?
예, 요건 정확하게 얘기해 주셔야 됩니다.
Al dente.
알단테입니다.
Al dente.
알단테입니다. 알단테입니다. 야, 샘킴이 됐습니다.
볶을 때 센 불에서 좀 빨리 볶아줬어요. 초반에.
초반에.
와, 이거 너무 맛있다.
이제 육수를 넣어서 계속 낮은 불에서 익힌 거예요.
네.
아, 이게 낮은 불에 계속 해야 되는구나.
예.
야.
야.
이게 마지막에 올리브오일을 듬뿍 뿌리신 것 같아요.
네. 맞아요.
향이 확 올라와서. Tutto bene. 네.
Tutto bene. 맛있다는 얘기인가 봐요. 네.
Fantastico.
자, 아, 잘 익었어야 되는데.
향이 너무 좋아요.
아, 향 향 좋아.
좋다. 일단 향 좋다.
자, 얘 이제 잘 익기만 하면 돼, 지금. 향은 좋아. 권성준 셰프가 야심차게 내놓은 15분 리소토.
마피아 리조또.
예, 아, 마피아입니까? 아니면 그냥 동네 건달입니까? 솔직하게 얘기해 주십시오.
이것도 알단테입니다. 이것도 알단테입니다.
야, 권성준.
2분 차이에 다
야, 해냈어, 해냈어.
솔직히 저는 이게 안 익었을 거라고 확신을 했어요.
네.
약간 너무 급하게 끝내시기도 했고 제가 지식은 잘 모르지만 지대로 익었습니다.
네.
지대로 익었답니다. 지대로.
오, 야.
너무 아직도 액체같이 말랑말랑해서 너무 맛있고 이제 제가 평소에 케첩 뿌려 먹는 걸 좋아하는데 케첩 향이 계속
케첩이 오히려
기분 좋게 느껴지시죠.
보니까
근데 이탈리아 요리에서 이탈리아 사람들은 케첩 넣으면은
절대 안 넣잖아요, 원래.
말이 안 되죠, 말이 안 돼.
아, 말이 안 된다는 사인이 들어갔습니다. 샘킴이 참다 참다 한마디 합니다.
여긴 한국이니까요.
여긴 한국이니까. 이탈리아가 아니잖아.
냉부니까요.
네.
디저트인데 약간 라즈베리 초코 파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근데 어떻게 취향을 아셨죠? 제가 이탈리아에서 있을 때 와이프랑 항상 아침마다 애기 산책을 하러 나가서 꼭 라즈베리 크루아상을 먹거든요.
고개를 끄덕끄덕거리면서 점점 더 교만해지고 있습니다.
마피아가 아니고 그냥 마피아 아니야? 다 알아, 일거수일투족을.
그러네. 야, 권성준 뭘 해도 됩니다, 지금.
와, 이거 지금 뭐지 이게?
소름 돋는다.
자, 디저트를 한번 먹어봅니다. 야, 이게 기름이 들어있을지.
안에까지 익었나?
야, 이게 기름이 어느 정도나 들어있을지.
초코가 다 녹았어. 와.
다 녹았을 정도야? 그럼 다 익었겠네.
미쳤습니다.
아!
미쳤습니다.
아! 미쳤습니다. 아, 총 쏘고 있는 권성준. 아, 총을 쏘고 있어요. 야.
지금 아까 집에 가고 싶다 그러지 않았어요?
그러니까. 야, 아까 기가 확 죽었다가 확 살아났어요. 어깨가 천장에 붙겠어.
절로 나오네요.
절로 나와요.
맘마미아.
맘마미아! 아, 야, 권성준. 네.
피칸은 어디 들어간 거예요?
아피칸 여기 있습니다.
어디에 들어간 거예요? 피칸이?
아, 못 뿌렸습니다.
야, 뭐 그런 얘기는 하지도 않고.
아니, 왜 갈았어?
피칸 맛을 못 느꼈구나.
네, 못 느껴가지고.
네, 아, 근데 별로 중요하지 않습니다.
궁금했었어요.
그러면은 이제 결정을 내야죠.
와, 이거 어떡해.
이제 송중기 씨가 아주 중요한 결정을 내립니다. 이탈리안 요리 업계에 큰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예, 한 입 더 먹으러 옵니다. 내 생각이 맞는지 안 맞는지. 예. 야, 신중하게.
리조또도 맛을 봐야 되기 때문에.
네, 신중하게. 권성준 셰프가 업계를 석권할 것인지.
샘킴 셰프가 이기면 흑백요리사 접수한 거예요.
그러니까.
네.
자, 이게 누군가에게는 정말 영광이 될 수 있고 누군가에게는 타격이 될 수 있습니다.
우와.
우와, 송중기, 예. 아, 큰 고민거리가 생겼습니다.
우와, 땀이 나네요. 제가 솔직하게 하는 게 두 분에 대한 예의인 것 같아서
그렇습니다. 아, 예.
결정했습니다.
자,
와.
업계 최고의 이탈리안 셰프들끼리의 리소또 대결입니다.
와.
성자 셰프 샘킴이냐, 흑백요리사 1등의 권성준이냐, 18살 차이 샘킴, 권성준, 송중기 씨 선택은 어느 쪽입니까?
야, 이거 어렵다.
선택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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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샘킴! 샘킴! 권성준을 잡았습니다. 야, 샘킴이 권성준 셰프를 잡았습니다.
일단은 리조또만 집중하려고 노력을 했는데 아쉽게도 권 셰프님이 뭔가를 빠뜨리신 것 같아서 계획대로 못 하신 것 같아서 그리고 이제 디저트가 좀 더 훨씬 맛있었던 것 같아요.
야, 이거.
아, 디저트는 확실히.
메인보다.
예.
근데 샘킴 셰프님 이제 다른 사이드 디시에서는 메인인 리조또의 맛을 이기지는 않았었던 것 같아요. 좀 더 슴슴해서 저는 거기에 그냥 기준을 뒀던 것 같아요.
받쳐줬구나.
일단 당연히 이제 패배를 깔끔하게 인정하고요. 백종원 대표님과 안성재 셰프님께 죄송하다는 말씀.
갑자기? 갑자기 떨어지네요.
예.
뭐 사실 뭐 제가 뭐 재밌게 하려고 장난을 좀 쳤지만 제가 이제 처음 이제 요리 시작했을 때부터 존경하는 셰프님이었기 때문에 정말 너무 즐겁게 영광스럽게 요리를 했고요. 좀 더 열심히 준비를 해서 무조건 이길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네.
너무 이 프로그램에 나오기를 잘했다는 생각이 들고 제 주변에 있는 배우 친구들에게도 제발 나가라고 적극 권장하겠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